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계속 해볼게요. 자, 오 점 사팔 최신 버전이고 이 버전보다 높은 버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항상 다운을 받는 정식 버전에서는 이게 최신 버전이고요. 바뀐 게 꽤 많습니다. 제가 설명을 못 드릴 수도 있어서 이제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딜 가야 좋을까? 자, 일로 가는 게 낫겠다. 자, 특성 선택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 성장과를 하고요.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 바뀐 점을 대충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공업은 미네랄로 표시가 되고 방업은 이제 가스로 표시가 됩니다.
Upgrade. Forces are under attack.
쭉쭉쭉쭉 일로 가는 게 고스트인가? 아, 나이스 여기고. 자, 그리고 인내 특성의 변경이 됐는데 기존 라운드마다 절반, 라운드 절반의 가스 일씩 얻던 게 이씩 얻고요. 두 배씩 얻는 거죠 이제. 그럼 이제 full up을 찍는 게 엄청 빨라지지 않을까. 그리고 기존 적이 자신의 기지 주변에 있을 때 사십오 초마다 가스를 일씩 얻던 것도 육십 초마다 일씩, 일씩 얻는 걸로 늘어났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되나? 자, 요거까지는 좀 오바겠지? 일단 센터로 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자, 다크템플러 작별 하나, 그리고 그 영어로 된 다크템플러, 그리고 문나이즈가 가스 육까지 얻을 수 있었죠. 캐논을 부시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제 그게 사로 바뀌었습니다. 좀 내려간 거죠. 그리고 다크템플러 작별 하나랑 문나이즈가 pylon을 부실 때 미네랄을, 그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미네랄을 얻거나 영웅을 얻었잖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게 시민으로 바뀌었고요. 좋았어. 그리고 다크템플러를 뽑을 때 생산, 생산속도 최대치가 네 개였는데 그게 세 개로 바뀌었습니다. 이 정도까지 업그레이드 괜찮겠지? 어쨌건 이만 킬 버전에서는 근데 성장 특성 나오는 게 처음 나오는 게 삼천 킬이니까 좀 늦게 해도 괜찮겠죠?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overlord 가끔 가다가 이제 이날업이 나오잖아요. 그 이날업이 이제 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원래 못 넘어갔었는데 넘어갈 수 있는데 대신에 럴커가 생성되진 않아요. 자, 그리고 가디언 리와인드의 체력이 팔십구에서 사십구로 늘어났고요. 아, 줄어들었고요. 십억까지 찍어주고. 자, 그리고 마지막 그녀는 바람둥이야. 캐논을 부시면 구 초 무적 됐던 게 십이 초로 늘어났습니다. 요렇게 바뀌었고요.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말하는 거라 정확하게 말 못할 수도 있어서 이 팀전에 왜 일로 안 가시는 거야? <laughs> 댓글로 써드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바뀌었어요. 일단 인내가 가장 많이 좀 받은 것 같습니다. 혜택을.
나 지금 이분 둘이 벌처랑 고스트라 지금 제가 너무 좋죠? 어쨌든 이제 인내했을 때 상대가 저한테 공격 오지 않았을 때 조금 별로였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이제는 그냥 존버를 해도 어느 정도 방업을 찍을 수 있다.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미지가 너무 싸운데 이거? 아, 고통스럽죠. 아, 저, 심지어 저주야 <laughs> 여러분. 아, 심하네. 일단 더 올리자고요 그냥.
Upgrade complete.
다른 친구들도 좀 찍어주고.
Complete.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새콤달콤이야. 영웅 하나씩 찍으셨어요 다들. 저만 안... 와, 근데 킬수 차이가 좀 심하네. 제가 좀 높은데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laughs> 이제는 여기서 고통받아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어쨌든 허금이 지금 업이 별로 안 높아서 충분한 것 같아요. 이 정도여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락다운 걸렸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한테 오히려 좋다고요. 이게 설마 수집이셔? 그건 아니시고. 일단 과열이 저 혼자고, 자, 아칸이고요. 다음은 바로 일로 오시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십오까지 찍어주고 이제부터는 좀 모을까요 여러분?
Upgrade complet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지금부터는 좀 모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우, 상대 뮤탈에 배...
Not enough minerals.
이렇게 나오셨다 이러면은 또 제가 할만하죠 여러분. 아까 가서 때리기만 하면 되니까. Nice nice nice. 좋아요. 상대분들이 뭐 나오나 일단 좀 보자고요. 어딜 갈지 좀 판단을 잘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히드라라서 좀 힘들고 제가 이기는 게, 어, 일단은 본진으로 가자. 바꿀까요? 아, 근데 킬수가 좀 아까워서. 자, 자, rewind가 원래 팔십구였는데 이게 사십구 준 게 이렇게 줄었죠? 근 한 달 만에 패치가 좀 바깥, 반갑긴 해요. 다음에 인내를 한번 해봐야겠다. 인내가 가장 떡상한 것 같아서 제 기준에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바꿀까? 고스트 나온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죠? 허금이, 히드라. 아, 이렇게 따지면 좋은 게 나올 확률이 꽤 높은데 한번 해볼까? 과열이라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씨, 이러면은 변신해야죠. 영 찍어주고 예인이. 아, 빨리 바뀌어야지.
도망 도망. 와, 죽겠어. 와, 여러분 어떡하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더 이상 바꾸는 건 무리 같은데. 어, 일단 벙커에 들어갔고 좋습니다. <laughs> 아, 일, 이제는 못하겠어. 아, 좀 무리해서 들어간 건데 어쨌든 근데 안에 베베도 있고 막았어요. 자, 킬수 올려주면 저는 좋습니다. 아, 바로 오시는데? 일단 과열 저밖에 없어요. 가볼까? 스탁 하나 쌓았다. 근데 여기 아까 빙결 있었거든요. 빙결 조심해야 되고 갑자기 죽을 수도 있어요. 빙결 맞으면 잘 봐야 돼요. 나 빨리 삼천 킬 얻는 게 중요하겠죠? 좀 무리해서도 들어갈까? 또 올 것 같은데 나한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 일단은 좀 가서 잡고. 좋아, 특성을 하나 얻었는데 특성 하나 얻었으면은 바로 그냥 요거 보상. 이게 대각으로 가볼까? 좋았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는 바꾸는 거 돈 없이도 바꿀 수 있다. 아, 시민 없이도. 야씨, 녹는데요? 과열 힘 믿었다가 낭패 볼 뻔했고, 정확한 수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삼천 킬 때 생산속도 오십 퍼센트로 안 됐죠? 어, 빙결 여기다 못 쓰게 해야 돼. 이걸, 이거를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좀 무서운 게 요 빙결. 주황님. 어, 뭐야, 뭔데, 뭔데. 어, 심지어 이엠피도 못 맞췄고 저걸로 저 잡나요? 저걸 잘 봐야 돼, 저걸. 방어분 높으시단 말이야, 그죠? 아, 근데 녹는다. 어, 이거 빙결 제가 지금 무조건 봐야 된. 은혜 받겠지? 근데 상대 있었는데 왜 안 잡은 거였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근데 몇 대 맞았다고, 씨. 역시 데미지가 사기구만. 어, 빙결 저기다 썼어요, 지금. 일단 가볍게 가볼까? 아, 확실히 세긴 세요, 그죠? 수정이 나왔고, 오, 잠깐 이거 연타로 들어가면 모릅니다, 여러분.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not enough minerals.
전투 들어가면 몰라요 진짜로. 좋았어요. 사십오 초 생성. 아 뭐야 있네요? 아 이런. 돈 쭉쭉 쌓이고요. 어 상대 고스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일단 지금 제가 견제를 딱히 안 받아가지고 너무 좋고 상황이.
Not enough minerals.
돈 쭉쭉 올라갑니다 지금. 얼마야? 와 벌써 이십삼 원. 미쳤어 미쳤어. 굳이 뭐 제가 안 와도 되겠네 여기까지. 여기도 인내 됐고. 일단 이제 저리를 가볼까? 무적 쓰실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잠깐 나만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러면. 캐리어도 있으시고. 일단 잡자고요. 오 잠깐만 안 쓰시는데? 어, 대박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이걸 잡으러 오셨다고요? 굉장히 선을 넘으시는데. 이거 죽으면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엄청나게 모으시긴 하거든요 여러분. 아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유탈. 이십억까지만 해주고. 아 이게 가, 어, 가질 않아가지고 좀 힘든데 여러분. 그냥 바꾸긴 해야 돼요 저. 사십오 초만 좀 둘까? 여긴 아비터고 여긴 고스트. 그렇다면 여기다! 아 좋았어요. 이십사 초 동안 더 나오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유지할 만한 목적은 충분하고 무적 한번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비밀여행도 들어가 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씨 이거 잡으려는데 안 잡힌다. 상대 무적. 어 상대 지금 너무 많은데 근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바꾸자. 어우 야 잠깐만 여러분 선 넘는데 굉장히 무적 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그냥 쓰자. 못 막을 것 같아요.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사실 이거를 제가 막으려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좋았어요. 이게 바뀌었나? 육, 이십 초마다 육 초 지속, 이 분마다 영웅 회복, 오 분마다 건물 회복. 이게 이십 초마다 육 초 지속이 바뀌었네요, 내용이. 됐어. 일단 이거 막으려고 제가 영웅 찍었던 건데 못 막았고. 자, 이러면 이제 제 차례가 아닐까.
Upgrade complete. Upgrade insufficient Vespene gas.
뭐 하이템플러 같은 거 나왔으면 좀 대박 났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맞긴 막았어요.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야, 근데 이분 저한테는 좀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빨리 잡아야 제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거 각오는 되셨겠죠? 아, 근데 업이 좋으시네 이분도. 그래서 저는 과열입니다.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끝인데 울트라가 나와버렸고, 아, 이러면 모르겠네.
Upgrade complete.
근데 일단 쌓이긴 쌓였거든요 제가.
Not enough minerals.
근데, 어, 근데 상대 방역이 너무 세서, 아, 근데 공격력이 어쩔 수 없는 건가? 물량이 장사 없나요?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 이렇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는 질럿 저거 하나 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지혜. 어, 근데 일로 안 와요. 다행이야. 천만다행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부실 때마다 저글링이 점점 늘어나죠? 좋았어. 이러면은 약간 떡상 분위기로 갈 수 있는 거야. 와, 아직 하나 부셨거든요 여러분. 아직 무궁무진하게 남았다고요 저글링이 나오려면. 자, 근데 이분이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영웅이 아예 없어서 너무 불안해 지금 저분이. 어, 이거 하나였어요? 그럼 바로 잡자. 여기 안에 지금 안 죽는 거 보니까 뭐 없죠? 됐고, 의지, 의지 끝나기 전에 바로 잡읍시다. 자, 미니언 보시면 지금 엄청나게 올-, 내려가고 있고, 과연?
Not enough minerals.
자, 근데 이분 업은 좋으세요. 난낙강을 쓰시는데? 까비. 일단 여기도 제가 잡았죠. 이러면 방업을 먼저 <laughs> 찍어버리시는데? 늦었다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는 마린 파벳. 어, 파벳 좀 조심해야 돼요.
zealot으로 바꾸셨고, 이분이 바꿨다는 얘기. 마린 파벳. 빙결을 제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좀 숨겨놓을까? 자, 그럼 저만 또 kill이 올라가는 거죠. 이십오 무난하게 찍어주고.
Upgrade. Not enough mineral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굉장히 좀 smooth한데 느낌이. 운이 좋았네요. 좀 여러가지 초반에 좀 견제 같은 거 안 받으면서 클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 아, 또 나... 제가 공격이 그렇게 세지가 않거든요, 여러분. 이분 심지어 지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 모으자. 그냥 밖에서 그냥 모아야 될 것 같고요. 이, 뭐 이 정도 업이면은 사실 괜찮지. 저도 할만합니다. 아, 그쵸. 이게 진짜 불안한 거예요. 아까 불안하다고 말씀드린 이거, 이거거든요. 이런 거. 자, 그리고 빙결. 아, 의지야. 좋습니다. 올라가서 싸우자. 일단 제가 과열이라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느낌이. 봐야, 봐야지 압니다. 어쨌거나 과열이랑 인내는 변수가 너무 많아. 특히 과열이 변수가 진짜 많고요. 근데 미니맵 보면 이겼죠. 라군이, 라군이는 견제해야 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미주를 바꿨는데 늦은 것 같은데 느낌이. 그쵸. 본진 점령당하고 바꾸면 어, 늦습니다. 또 한번. 어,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세잖아. 자, 자, 과연, 과-, 어, 근데 점사를 안 하시고 이렇게 된다. 아니야, 근데 일 대일 준비할 때 애매하네. 자, 내려갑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과열이거든요. 약간 상성을 무시하는 능력. 근데 이분 지금 변신 안 하셔가지고 약간 눈치 보시고 있는데 변신 안 하시니까 아직 레이스에 걱정 안 해도 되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근데 과열이라 그만큼이 또 나와, 그쵸? 다시 한번 뽑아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야, 바꿔도 늦지 않을 것 같은데. 레이스가 적당한 타이밍 맞춰서 바꿔주고 이별로 좋습니다. 아주 좋은데 상황이 여러분. 언제가 바꾸시긴 할 거예요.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빙결이어도 맞아주고 그냥 언젠가 부셔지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모으세요 이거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게 감당이 되시나? 저도 골리앗 많거든요. 업을 더 해주고 어차피 vessel로 유닛 바꾸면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좋아, 좋았어.
Not enough minerals.
K 문라이즈. 아, 못 잡을 것 같아. 데미지가 어떻게 되죠? 일단은 못 잡아요, 이 친구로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자, 일 점 삼 원씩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다 숨겨놨어. 이분도 지금 뭐 <laughs> 잠깐만, 무섭다. 조금 무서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은 가야죠. 심지어 K인데 뮤탈이라니. 아, 문라이즈예요. 야, 근데 방업 너무 높으시다, 여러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떡하지? 될까? 굉장히 궁금하긴 해요. 근데 많이 뭉쳐있으면은 되겠죠? 빙결이라 좀 무섭긴 한데 일단은 빙결을 잡으러 가자, 여러분. 이야, 터렛 버그. 어, 밀리에서 보던 건데 이거. 일단 이거 제가 잡읍시다. 그럼 일 대일이고 이분이 파베시면은 제가 마음 유지하면 꽤 좋은 거죠. 나이스 됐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잠깐만요. 의지가 <laughs> 나무에 다 의지야. 자, 빨리 바꾸셔야죠. K로 바꾸셨고 K로 바꾸시면 의미가 없습니다. 바로 전진. 팔십일 원이에요, 여러분. 이제 곧 개척하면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게 아까 새콤달콤 아니었어. 자, 점점 점점 아프죠? 아파 아파. 자, 바꾸실 시민이 없는 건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야. 쓰기 전에 빨리 가자. 이분들 그냥 한 번씩 다 빨리 쓰게 해야 돼요, 그냥. 오, 근데 두 분 다 변신 안 하시면? 아, 네, 해도 그쵸. 난낙강만 잡을 뿐이지 못 잡아요. 무적이라. 끝내는 게 불가능합니다. 아직 안 쓰신단 말이지. 쓰시나? 일단 먼저 바꾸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음, 바꾸고 돈을 모으자고요. 어우, 아파. 자, 돈 지금 모아도 되고. 얼마 있지? 구십칠 원? 굳이 저희가 할 필요가 없죠? 생각해보니까. 빨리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난낙강도 있으시고. 일단은 과열입니다, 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돈 조금만 더 쌓이면 돼요. 아우야 잠깐만, 스카우트 녹는다 여기 있던 거 여러분. 어우 잠깐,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돈은 자, 특성 구입하고 여기서 개척하면 굳히기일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당히 괴롭죠? 이게 마지막 목숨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끝났습니다. 바로 개척 여기다 해주면 되고, 이제부터는 제가 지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Upgrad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은 그냥 방어만 축축 해주는 거죠.
We have you on visual.
저 난낙강이 있기 때문에 난낙강 할 동안만 그냥 최대한 개척 많이 하면 되는 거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될 때까지는 좀 하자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도 많지만, 아 상대 근데 문나이트구나. 아, 무슨 사고 났나봐요 여러분. 어허, 못하고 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자, 제 개척은 점점 늘어나거든요. 점점 점점 난낙강 쓰셨고 오히려 괜찮습니다. 전 써도 돈만 빨리 버는 게 목적이라서 유닛을 바꿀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됐고, 악한 이제 상대 벌처죠. 이러면 한번 바꿔주고. 오! 이분이 나가셔가지고 자동으로 이분 엘리 됐죠? 나이스 판단이었나? 어쨌든 새로운 버전 이렇게 해봤고요. 수고하셨습니다.